매출세액보다 매입세액이 많으면 우리 환급세액이라고 하죠. 환급세액은 사업자한테 돌려줘야 됩니다. 일반 환급일 경우 우리 확정신고 기한 후 며칠 이내? 30일 이내 돌려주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조기 환급이 있습니다. 이것은 15일 이내 돌려주게 돼 있습니다. 세 가지 대상이 있죠. 영세율 대상이 되는데, 즉 매출세액은 없고 매입세액만 있어요. 그러면 조기 환급 대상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. 그리고 사업설비를 취득했을 경우 사업설비를 취득하면 매입세액이 많아지겠죠. 이때 조기 환급 대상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재무구조 개선 계획을 이행 중인 사업자 이렇게 됐죠. 즉 이 사업자는 돈이 필요한 사업자예요. 따라서 이러한 우리 재무구조 개선 계획을 이행 중인 사업자에 대해서는 조기 환급을 인정해 주는 겁니다. 거기 조기 환급 기간 보시면 매월 또는 매 2월 이런 표현이 돼 있어요. 즉 매월 단위로 1월분에 대해서는 언제? 2월 25일까지, 3월분에 대해서는 4월 25일까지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매 2월 이런 표현이 있었죠. 결국 1월 1일서부터 2월 말까지 우리 3월 25일까지 신고가 가능해요. 그리고 2월 1일서부터 3월 30일까지 2개월 단위죠. 4월 25일까지 된다 이겁니다. 다만 3월 1일서부터 4월 30일, 즉 예정신고기간 1개월 있고 확정신고기간 1개월 있죠. 이것을 합쳐갖고 2개월 단위로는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예정신고기간 때나 확정신고기간 때 당연히 우리 조기환급 신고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신고기간은 4월 25일, 확정신고기간은 7월 25일. 당연히 2기도 마찬가지입니다.